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국민들의 열망이 역사상 처음과 같은 기적을 이루어낸 것입니다. 저들은 우리 대통령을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래서 그 100만 장의 탄원서를, 청원서를 이제 대통령을 심판하고 있는 헌법재판소에 갖다 줄 겁니다. 국민의 분노를 들으라고 전해 줄 것입니다. 100만 장을 박스에 담으니까 거의 100박스 가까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과 함께 들고 가서 줄 겁니다.